인생과명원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난번에는 윤석열 대통령은 바뀔까 바뀌지 않을까 바꾸지 못할 것이다란 주제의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. 이번에는 홍준표 대 김경율 개싸움 설전 결국 극단 선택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인생과명원 유튜브를 시청하시면서 함께 시청해주세요. 4.10 총선 참패를 당한 국민의힘 내부에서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의 책임론을 두고 개 설전이 오갔는데요. 한 전 위원장의 최측근인 김경율 전 비대위원이 최근 강도 높게 한 전 위원장을 비판한 홍준표 대구시장을 개에 빗대자 홍 시장이 김 전 위원을 향해 개로 맞받아친 것입니다. 홍 시장은 총선 완패 이후 한 전 위원장을 향한 공세 강도를 높였는데, 홍 시장은 지난 12일 페이스북 글에서 깜도 안 되는 한동훈이라며 문재인 믿고 그 사냥개가 되어 우리를 그렇게 모질게 짓밟던 사람 데리고 왔는데 배알도 없이 그 밑에서 박수치는 게 그렇게도 좋더냐라고 비판했습니다. 홍 시장은 지난 13일에도 도대체 우리에게 지옥을 맛보게 해준 한동훈이 무슨 염치로 이 당 비대위원장이 된다는 것이냐? 출발부터 잘못된 것이라며 전략도 없고 메시지도 없고 오로지 철부지 정치 초년생 하나가 셀카나 찍으면서 나 홀로 대권놀이나 한 것이라고 비난했습니다. 홍 시장의 공격이 계속되자 김 전 위원이 나섰는데요. 김 전 위원은 15일 SBS 라디오 인터뷰에서 홍 시장 주장에 대한 질문을 받고 홍 시장의 일련의 증상들에 대해서 제가 굳이 이야기할 필요가 있을까라며 저건 강형욱 씨가 답변하는 게 맞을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. 개의 문제적 행동을 교정하는 유명개 훈련사인 강 씨는 개통령개와 대통령의 합성어라는 별칭으로 알려져 있는데, 김 전 위원의 발언은 홍 시장을 개에 비유한 것으로 해석됐습니다. 김 전 위원은 홍 시장이 한동훈 책임론을 제기하는 배경에 대해선 차기 대권에 대한 어떤 고려 속 그리고 한 전 위원장이 경쟁자다 이런 것 아니겠나라고 주장했습니다. 국민의힘 내 비주류로 분류되는 김웅 의원은 홍 시장을 겨냥해 한 위원장이 우리를 짓밟던 사냥개이고 깜도 안 되는 자였으면 지명할 당시 반대했어야지 그때는 뭐 했나라며 100일 동안 나름 최선을 다하고 패배의 책임을 지고 물러난 사람에게 그런 조롱을 던지는 것은 비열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. 홍 시장도 가만히 있지 않았고 홍 시장은 김 전 위원을 향해 세상 오래 살다 보니 분수도 모르는 개가 사람을 비난하는 꼴도 본다면서 반격을 가했습니다. 홍 시장은 자신의 온라인 소통 채널인 청년이 꿈 청문응답 청년이 묻고 홍준표가 답한다에 올라온 김경율이야말로 위선자입니다 라는 글의 답글로 이같이 비난했습니다. 정치인들이 상대방을 개로 비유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부적절하고 공격적인 수사법으로 간주됩니다. 이러한 비유는 대화 상대방을 비인간화하고 그 가치를 폄하하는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.
정치 분야에서는 특히 대중과의 소통에 있어 존중과 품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유형의 언어 사용은 매우 부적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정치 전문가의 입장에서 보면 이러한 수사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. 상호 존중을 기반으로 한 건설적인 대화가 어려워지며 이는 결국 정책 논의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으며 이러한 공격적 수사는 당내외에서 갈등을 조장하며 정치적 대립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이는 당의 단합과 정책 목표 달성을 어렵게 만들고 정치인들의 이러한 언어 사용은 대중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주어 정치에 대한 불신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비난과 공격이 강해질수록 실제로 중요한 문제들, 정책 실패, 전략 부재 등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따라서 정치 전문가들은 일반적으로 이러한 언어 사용을 비판하며 더 생산적이고 존중에 기반한 커뮤니케이션 방식을 지향할 것을 권장합니다. 정치적 대화에서 상호 존중과 건설적인 토론이 이루어질 때 정치 과정은 더 효과적이고 의미 있는 결과를 낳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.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중도표의 80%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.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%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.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-2242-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